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오늘은 7월 2일 화요일 무적고수의 돈되는 차트 종목 매수 맥점 및 미리 보는 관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장이 왔다 갔다 했죠. 그래도 먹을 수 있는 종목 있었습니다. 먼저 어제 방에 올려놓았던 매수 맥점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국철강 매수 맥점 1 종목이죠. 상단을 머리로 밀고 올라가고 오늘 다시 양봉 달았습니다. 이 양봉 시가 진입입니다. 이제 이 봉은 당분간은 매수 맥점 주지 않을 것입니다. 백강소재 특별한 거 없죠? 좋습니다. 5, 2평 하단에서 양봉 달고 오늘 5, 2평 상단을 올라섰습니다. 요 부분이 길목이 되겠죠. 길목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현재 추세 전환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 전환이 되는 것은 5, 2평이 22평을 돌파를 하면 추세가 전환됩니다. 그럼 아직 추세 전환 전입니다. 이제 지지를 받고 있으면서 여기 보면 지지 보이죠? 지지 음봉, 이봉, 상단. 한번 꺼볼까요? 자, 어제 찍었네요. 그 다음 다른 종목 특별한 거 없습니다. 다 오늘 양봉 달면은 매수 맥점 시가 부분에서 진입하면 됩니다. 음봉 달은 HNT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진입했다고 그러면은 홀딩하면 됩니다. 왜? 4개 봉이 지지를 확인하고 오늘 5, 2평 상단에서 음봉을 달았습니다. 괜찮습니다. 홀딩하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하방 개미털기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 다음 매수 맥점 어제 올려드렸던 매수 맥점 2 특별한 거 없죠. 이 종목들은 다음에 양봉 달면은 진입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그 다음 매수 맥점 4 종목 고려신용정보 조금 애매합니다. 이런 종목 애매하면은 거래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도 내일 양봉 달고 5, 2평을 올랐으면은 매수 맥점입니다. 신한알파리 좋습니다. 5, 2평 하단에서 양봉, 두 번째 양봉이 5, 2평을 돌파를 하고 양봉, 이날이 매수 맥점이죠. 그럼 오늘도 매수 맥점입니다. 동아지질 이 종목은 24,500원 돌파 시에 매수맥점, 이 음봉도 매수맥점 되겠네요. 매수맥점이 아니고 이 음봉 다음에 금요일 양봉이 매수맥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보는 관점으로 내일은 어떤 종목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카페방에 올려놓았습니다. 종목이 좀 많습니다. 여기 매수맥점 1에 해당되는 종목, 내일 양봉 달면은 시가 부분에서 진입 매수맥점입니다. 체결 강도를 잘 봐야 됩니다. 몇 종목이나 내일 양봉을 달지 궁금합니다. 그 다음 매수맥점 2 종목, 동진, 서연, 어제 말씀드렸죠. 유지되는 겁니다. 그 다음 파세코가 오늘 양봉 달 때 매수맥점입니다. 오늘 장중에 언급해, 장 시작할 때 언급했습니다. 시가의 진입이 매수맥점이라고. 그 다음 오늘 매수맥점 3종목은 장중 대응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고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고 미끄러진 종목입니다. 이것도 양봉 달고 22,250 상단에서 시작하면은 양봉 달면은 매수 맥점입니다. KNN 오늘 1355 계속 언급하죠. 1355 계속 언급합니다. 로보로보 괜찮죠? 6600 내일 상단에서 시작하면은 양봉 달면은 매수 맥점입니다. <clears throat> 4종목 부국철강, 동아지질 좋죠. 이런 종목도 양봉 달면은 꾸준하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뭐 상한가는 제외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테마에 걸린 것 같습니다. 테마나 뉴스에 걸린 것 같아요. 좋죠. 내일 양봉 달면은 진입입니다. 신한알파리 계속 가겠죠. 역사적 신고가를 머리로 밀고 갑니다. 그 다음 우리가 매매 진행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매수 맥점입니다. 최상단에 있죠. 그 다음 중요한 게 지지와 저항입니다. 대응이 안 된다는 것은 지지와 저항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그 하단이 차트 분석이 되겠죠. 다음 시간에 동영상은 차트분석 팁 알파에서 Z까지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본 동영상 말미에 딱 5분 만에 끝내는 지지와 저항편이 있습니다. 필히 보시고 매매를 진행하면서 돈 많이 버십시오. 감사합니다.